안녕하십니까. OUR군스토리 CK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소대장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laughs> 소대장을 이제 2003년에 임관을 했었으니까 지금 2021년 굉장히 이제 오래된 얘기긴 한데 아직도 그 군생활의 이제 시작이다 보니까 굉장히 재밌었고 추억이 많았고 또 이제 아쉬웠던 부분도 있었지만 굉장히 그 기억에 많이 남는 직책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대장을 하면서 지금 이제 앞으로 이제 육사, 3사, ROTC, 학사, 간부사관 이런 출신 분들, 이제 후보생, 생도 분들이 이제 소대장 소위가 되기 위해서 훈련을 또 교육을 열심히 이제 기관에서 받고 계실 텐데, 저의 경험에 비추어서 좀 이런 부분들을 좀 유념해서 소대장 생활을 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소대장은 각 병과마다 이제 소대장들이 있는데, 보통 보병을 기준으로 하면은 이제 30명 정도를 이제 지휘하는 지휘자입니다. 이제 1, 2, 3분대에 이제 소대본부까지 해서 이제 30여 명을 지휘하는 지휘자고, 이제 중대장 명에 의거해서 이제 전투를 수행하는 그런 이제 직책이죠. 그래서 이런 소대장을 함에 있어서 어떤 부분들을 좀 이제 유념하고 소대장을 해야 될지 한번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6가지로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그 6가지 중에 첫 번째가 전술과 전투 지식이 풍부해야 된다. 이제 <laughs> 저는 옛날에 생각하면 이제 학생 중앙군사학교에서 방학 때마다, 대학교 때 3, 4학년 때 방학 때마다 교육을 들어가고 했었는데, 그렇게 군번이 이제 빠르진 않아요. 그때 공부보다는 뭔가 이제 노는 것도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체력만 좀 좋은 편이었고, <laughs> 군사 공부는 열심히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거의 이제 임관해서 열심히 하고 그랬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육사나 3사든 ROTC든 어떤 출신이든 간에 그 이제 임관하기 전에 정말 공부를 좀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기본적인 이제 전술이나 전투 지식 같은 것도, 그 다음에 이제 예전에 이제 막 전사 같은 거, 그런 것도 좀 많이 참고로 상식적으로 알고 있으면 굉장히 그 소대원들 교육하는데 이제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근데 소대장들이 보통 임관하는 나이가 이제 24살 정도니까, 병사들은 빨리 가면 이제 20살, 옛날 20살 초반, 조금 늦게 오면 23살, 막 소대장이랑 별 나이 차이가 없어요. 하지만 이제 다른 거는 소대장들은 이제 보병학교 같은 데서 전문 교육을 이제 받고 왔다는 그 차이점, 그리고 계급이 다르다는 그 차이점밖에 없고, 거의 나이대나 세대가 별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소대장이 새로 온다고 하면은 부대에서는 분대장들도 어떤, 소대원들도 어떤 소대장이 올지 굉장히 이제 신경 쓰고 굉장히 좀 좋은 사람이 왔으면 좋겠다 라는 이제 기대감도 갖고 있고, 약간 이제 텃세를, 그때도 그렇게 텃세가 <laughs> 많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부분들 와서 자기들이 하고 있는 그런 룰을 갖다가 이제 깨는 소대장이 오면은 굉장히 싫어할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소대장이 오면 안 되는데 라는 이제 걱정도 하고 그러는데, 어쨌든 어떤 소대장이든 간에 이제 규정에 좀 입각해서 거기서 이제 융통성도 좀 부리면서 좀 소대를 잘 이끌어가는 소대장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에 있어서 저는 가장 이제 좀 첫 번째로 꼽는 게 전술과 전투 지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상하 관계지만은 사람 간의 관계이기 때문에 뭔가 부딪히는 부분이 있을 때, 특히 이제 교육 시간이다 이럴 때 부딪히는 부분이 있을 때 소대장이 전술 지식이 빠삭해. 그러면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소대장을 인정하고 이제 들어갈 수밖에 없고, 이거는 이제 부사관들도 마찬가지예요. 부사관들도 소대장을 이제 아는 게 많으면 인정하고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기를 누른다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아는 게 많으면 인정을 받습니다. 소대장 때 각 기관마다 이제 성적이 매겨질 텐데, 거기서 당연히 1등이 있고 이제 꼴등이 있을 텐데, 그러더라도 기본적인 이제 전술 전투 지식은 꼭 습득하고 가시는 게 부대 적응하는데, 소대원들 지휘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빨리 친해져야 된다, 소대원들과. <laughs> 저는 정말 좀 이렇게 사람을 이제 대학교 때도 뭔가 과대표도 하고 학과 대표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을 좋아해가지고 저는 빨리 이제 친해진 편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부소대장이랑도 좀 빨리 친해진 편이었는데, 어쨌든 빨리 친해지고 그러면은 교육은 교육이고 훈련은 훈련이고 또 그 이외 시간은 부대 관리 시간에는 웃으면서 항상 뭔가 해결을 하더라도 뭔가 이제 지휘를 하더라도 그렇게 하면은 하루하루가 재밌고 군생활 재밌고 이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빨리 친해져야 되는데, 또 친해지는 것도 여러 가지 이제 방법들이 있겠죠. 요즘에는 이제 SNS를 통해서 많이들 이제 소통을 하잖아요. 그것도 이제 뭐 군인은 이제 보안적인 부분이 있지만, 거기서 뭔가 인스타라든지 뭐 페이스북이라든지 뭐 블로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그런 보안에 위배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굉장히 소통을 하고 하면은, 소대장은 이제 면담이나 이런 것들도 잘 해야 되는데 무조건 친하다고만 되는 게 아니고, 거기서 각 이제 소대원 30명의 뭔가 고충이 있을 수도 있고 뭐 기쁜 일이 있을 수도 있고 슬픈 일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럴 텐데, 또 여자친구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럴 텐데, 그런 것들을 이제 면담할 때는 잘 얘기를 안 할 때도 있어요. 근데 그런 이제 SNS 같은 거 보다 보면은 그런 것들도 이제 캐치를 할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을 이제 치고 들어가면은, 아, 우리 소대장님이 자기에 대해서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이제 지나가면서 격려되는 얘기, 또 응원되는 얘기, 그런 부분들 이제 잘 하고 그러시면은 소대원들이 점점 빠르게 소대장님을 굉장히 이제 좋아하고, 또 교육 시간에는 뭐 빡시게 하고 그 이외 시간에는 풀어지고, 그렇게 할 땐 하고 쉴 땐 푹 쉬는 그런 지휘자들을 부하들은 원하기 때문에 어쨌든 빨리 친해지고 이제 또 할 땐 하고 쉴 때는 쉬는 그런 이제 소대장이 되셨으면은 좋겠다라는 이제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아까도 잠깐 언급했지만 부소대장과 이제 친해져라. 그러니까 즉 부사관들과 친해져라. 이제 장교와 이제 부사관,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이제 뭐 아시겠지만은 이게 장교와 부사관이 친하면은 부대가 그렇게 참 병사들이 느낄 때도 부대가 그렇게 좀 즐거워 보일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만약에 사이가 안 좋다 그러면은 굉장히 이제 냉랭한 기운이 이제 흐르면서 그 여파가 이제 병사들에게까지도 이제 미치거든요. 그래서 소대장이랑 부소대장이 뭔가 공통사항이 있고 또 서로 술을 좋아한다든지 서로 이제 운동을 좋아한다든지 하면은 이제 뭐 일과 시간에는 당연히 노가리 깔 수는 없으니까 이제 일과 이후에 이제 만나서 이제 식사도 자주 하고 아니면은 이제 소대의 발전 방안에 대해서 막 부소대장이랑 얘기를 하고 자주 그러면 부대 분위기, 소대 분위기가 좋을 수밖에 없고, 또 서로 간에 이제 애로사항이 있으면은 그런 것들도 같이 얘기하면서 뭐 개인사든 아니면 소대 얘기든 간에 그런 부분들을 같이 이제 공유하고 하다 보면은 그게 이제 소대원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친다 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교육기관에서 완전히 막 가면은 이제 막 규정대로만 할 거야 막 이렇게 그러는데, 가면은 이제 부사관들은 그 부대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막 규정 다 알지만 그런 것들을 약간 융통성 부분을 더 부리려고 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서로 이제 잡아가면서 그렇게 지휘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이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상명하복과 이제 부하 생각, 이 두 개를 굉장히 잘 이제 좀 접목을 시켜야 되는데, 상명하복은 당연히 윗사람 말을 잘 듣는 거죠. 중대장이나 이제 대장님이 또 직접 소대장한테 어쩔 때는 지시를 하고 그럴 때 있는데, 그 지시가 어쩔 때는 소대원들을 좀 힘들게 하는 그런 지시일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성과를 내기 위한 그런 지시, 당연히 그런 지시겠지만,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이제 잡으면 좋은데, 어쨌든 군인은 충성을 하고 지시를 따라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따르긴 따르는데, 거기 안에서 어떻게 하면 이제 부하들을 좀 편하게라기보다는 굉장히 보람 있게 지휘를 해서 이번 훈련을 마칠 것인가. 그래서 지시를 뭔가 변동하고 싶으면 건의도 할 수 있죠. 근데 건의해서 그게 안 될 것 같은 상황이면은 그 지시 안에서 우리 부하들이 어떻게 하면 이 전투근무 지원 이렇게 지원 훈련 가서 조금이라도 조금 편하게 밥이라도 한 끼 더, 아니면 잠이라도 좀 더 충분히 쉬고 훈련에, 또 훈련할 때는 훈련에 매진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이 없을까라는 것을, 그런 부분들을 좀 고민하는 그런 소대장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규정과 융통성인데, 이것도 이제 아까 잠깐 이제 언급을 했었죠. 어쨌든 가서 소대장으로서 어떻게 보면 나이대는 비슷하지만 굉장히 위험도 한편으로는 있어야 돼요. 근데 그 위험을 가지기 위해서는 뭔가 규정을 잘 지키는, 지킬 거 잘 지키고, 뭔가 빈틈이 없는 사람은 없겠죠. 근데 이제 그 빈틈을 최대한 안 보이는 그런 지휘자가 돼야 됩니다. 그런 간부가 돼야 됩니다. 그런 빈틈을 이제 하나씩 좀 보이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술을 먹고 늦게 출근을 했어. 그런 게 좀 소대원들이 알게 되면 이제 한 번 정도는 그럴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이제 잦아지고 그러면은 신뢰가 깨지는 거예요.
또 이제 부소대장한테도 신뢰도 깨지고 다 깨지는 거다 보니까 그런 규정 잘 지킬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병사들이 이번 훈련 때는 좀 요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제 건의를 예를 들어 이제 들어왔어. 근데 이제 완전히 진짜 이거는 이제 규정대로만 하는 고문관 소대장이야 그러면은 이해는 하지만 <laughs> 좀 싫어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병사들의 의견도 가끔 이제 수렴도 하고 뭔가 이게 큰 틀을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하는 그런 규정과 융통성을 같이 접목시키는 그런 소대장이 또 되셨으면 좋겠고, 여섯 번째는 언행일치를 해야 된다. 이게 한번 또 간부로서 내뱉은 말은 병사들한테 이제 지켜줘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건의했는데 그래 해줄게 그랬는데 <laughs> 좀 지나서 야 그건 안 되겠다 야 하면서 뭔가 타당한 또 이유가 이제 어쩔 수 없는 이유가 있으면 또 괜찮겠지만, 처음에는 무조건 된다고 했다가 나중에 봤는데 안 되겠다 이러면은 또 그 소대원들 얼마나 또 실망감이 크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한번 이제 대답을 할 때 쉬운 대답이야 그냥 하시면 되겠지만, 뭔가 이제 고민이 필요한 대답, 뭔가 이 윗선들을 생각했을 때 이런 부분은 내가 독단적으로 해도 될까? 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건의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좀 대답을 해서 언행일치가 되는 그런 소대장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6가지 이렇게 제가 소대장 했던 예전에 경험을 비추어서 지금 당연히 이제 세월이 많이 흘렀어도 바뀐 거는 부대 시설이 바뀌었거나 교육, 내용도 바뀐 거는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가 경험에 비추어서 제가 이런 부분들이 좀 안 됐던 부분들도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소대장 1년이 <laughs> 정말 금방 갑니다. 소대장이라고 치면은 중위 소대장도 있으니까 1년이 아닐 수도 있는데 그 소위 시절 정말 금방 갑니다. 정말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그립고 정말 돌아가고 싶다고 제가 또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 포함해서 소대장 재밌게 하시려면 공부도 지금 군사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가서 땀으로 부대 끼고 이제 얘기도 자주 하고 놀고 또 훈련도 막 빡시게 하고 하다 보면은 정말 금방 가고, 그 옛날 그 소대장 때의 소대원들은 하나하나가 지금 세월이 흘러도 거의 잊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소대장 정말 준비를 잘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잘 소대장 임무 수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대장에 대한 내용들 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혹시 궁금한 부분들 있으면은 이제 댓글도 달아주시고 하면은 성실하게 답변을 드릴 테니까요. 말씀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CK!